안녕하세요, 써니입니다. 오늘은 간단한 회로를 이용한 아이템 분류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간단한 재료부터 먼저 알아보죠. redstone 중계기 네 개, redstone 비교기 네 개, 공급기 세 개, redstone 횃불 다섯 개, 돌블럭 약간, redstone 가루 약간, hopper, 상자, 아이템 액자, 표지판, 모루, 인테리어를 위한 돌계단, 분류할 아이템과 대나무나 나무 막대 필요합니다. 분류할 아이템의 개수 넓이로 블럭을 쌓고 redstone 비교기와 redstone 횃불을 설치하세요. 뒤로 돌아가 redstone 중계기를 모두 설치한 후 블럭을 놓아주세요. 그 위에 redstone 가루를 뿌려줍니다. 설치한 redstone 비교기를 바라보고 hopper를 설치한 후 화면과 같이 상자와 hopper를 설치하세요. 상자에 분류하고자 하는 아이템 액자를 만들어 붙여주세요. 모루를 설치해 대나무나 막대기를 넣어 이름을 바꿔주세요. hopper의 오른쪽으로 이름을 바꾼 아이템을 하나씩 넣고 맨 왼쪽 칸에만 분류할 아이템 열여덟 개를 넣습니다. 적당한 넓이만큼 떨어져 네 칸 높이의 블럭을 설치해주세요. 화면과 같이 상자와 hopper를 설치해줍니다. 공급기의 발사구가 위로 향하도록 세 개를 쌓아주세요. 블럭을 쌓은 후 redstone 가루를 뿌려주고 공급기 옆에 redstone 비교기와 redstone 중계기를 설치하고 오른쪽 마우스를 한 번만 클릭해 벌려줍니다. redstone 가루를 뿌린 후 비교기 위에 redstone 횃불과 블럭을 설치합니다. 마지막으로 hopper와 상자를 설치해주면 완성입니다.
편의를 위해서 상자에 이름표를 붙여주겠습니다. 상자에 분류할 아이템을 넣고 잠시 기다리는 동안 간단하게 인테리어를 해주겠습니다. 그럼 인테리어를 하기 전 넣었던 아이템들이 제대로 분리가 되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이아와 석탄, 철 등이 제대로 들어갔는데요. 이렇게 오늘은 아이템 분류하는 장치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써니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